안녕하세요. 해충연구소 잡스입니다. 해충 중에서도 우리가 제일 싫어하고 극혐하는 벌레 딱 떠오르시죠? 바로 바퀴벌레. 아, 징그러. 오늘 그 꼴보기도 싫은 친구들을 더욱 안전하고 위생적이게 죽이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바로 잡스 화이트펜스플러스. 긴말하지 않고 바퀴벌레를 퇴치 특혜 화이트펜스플러스. 강력한 효과 지금 보러 가시죠. 이제 눈으로 시체를 보지 않아도 오케이. 음식을 좋아하는 바퀴벌레도 화이트펜스플러스 하나면 접근 금지. 2주간의 잔류 효과로 현관문 앞이나 창틀, 배수구에 뿌려놓으면 해충들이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타 살충제들과 다르게 거품형 살충제로 공기 중에 약이 퍼지지 않아 안심 사용 가능. 화이트펜스 플러스는 국내 최초, 국내 원조, 특허받은 폼타임 살충제입니다. 잡스 온라인몰이나 가까운 약국에서도 구매 가능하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해충연구소 잡스였습니다.